여러분, 우리가 수십 년 동안 그냥 진리처럼 믿어왔던 거 있잖아요. 지방은 몸에 나쁘다. 근데 만약에 이게 완전히 틀린 얘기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바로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방이 정말 우리의 적이었는지 아니면 우리가 뭔가 단단히 잘못 알고 있었던 건지 말이죠.
이 질문 진짜 도발적이지 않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수십 년 동안 철석같이 따랐던 그 지침? 지방 섭취 줄이세요. 이게 사실은 이십 세기 최악의 실수였다면요. 와, 이 엄청난 가능성에서부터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 보죠. 자, 근데 이 모든 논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왜, 어떻게 지방을 공공의 적 일 호로 생각하게 됐는지 그 시작점이었던 지방과의 전쟁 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저지방 신화가요, 바로 이렇게 시작된 겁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미국 심장협회에서 아, 심장병 막으려면 저지방 식단하세요 라고 권고하면서 딱 포문을 연 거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천구백팔십 년에는 아예 미국 정부가 나서서 이게 모든 국민을 위한 공식 가이드라인입니다 하고 땅땅땅 못을 박아버립니다. 이때부터 거의 반세기 동안 지방은 그냥 건강의 주적으로 완전히 낙인이 찍혀버린 거예요.
하지만 말이죠. 역사는 항상 우리가 예상한 대로만 흘러가지는 않잖아요. 이 저지방 식단이 막 왕좌에 오르던 바로 그 순간에 기존의 모든 상식을 그냥 확 뒤집어 버리는 아주 역설적인 주장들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바로 이겁니다. 고지방 식단이 저지방 고탄수화물 식단보다 모든 면에서 더 건강하다. 아니, 잠깐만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들었던 얘기랑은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른 얘기잖아요. 와, 정말 놀라운 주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게 그냥 누군가 툭 던진 주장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지난 십 년 동안 쌓이고 쌓인 아주 엄격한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이 바로 이 고지방 식단의 우수성을 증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그냥 그런 말도 있더라 하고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수십 년 동안 나라 전체가 달려들었던 이 저지방 실험, 그 결과는 과연 어땠을까요? 음, 한마디로 요약하면 참담했다고 합니다. 왜 그런 평가가 나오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모든 게 설명이 됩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건강해지겠다고 지방을 막 피하기 시작한 바로 그 시기부터 비만율이랑 당뇨병 발병률이 오히려 폭발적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식단에서 지방을 빼니까 그 빈자리를 뭘로 채웠겠어요? 바로 탄수화물이었죠. 이게 계속 혈당을 높이는 악순환을 만든 겁니다.
결국 건강해지려던 노력이 정반대의 끔찍한 결과를 낳아버린 셈이죠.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으면 자료에서는 이렇게까지 표현을 합니다. 모든 측면에서 건강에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다. 와, 이건 그냥 아, 우리가 실수를 좀 했네? 이 정도 수준이 아닌 거죠. 이건 공중보건 정책의 거대한 실패였다 라고 말하는 아주 강력한 비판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저지방 식단은요, 애초에 목표로 했던 심장질환 예방, 그것도 실패했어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의도치 않게 비만과 당뇨병이라는 훨씬 더 큰 괴물을 키워낸 꼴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관점을 완전히 백팔십 도 바꿔보겠습니다. 만약에 지방이 적이 아니었다면 그럼 도대체 뭐였을까요? 지방이 사실 우리 몸에 좋다는 과학적인 근거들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서 가장 충격적인 반전은 바로 포화지방에 대한 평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렇게나 피해왔던 거잖아요. 심장병의 주범이라고 알려졌던 바로 그 포화지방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이걸 건강한 식단의 필수 요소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와, 정말 상상도 못했던 변화죠?
이 표를 보시면 이 주장의 핵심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심장병, 비만, 당뇨, 현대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이 질병들에 맞서 싸우는데 고지방 식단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심지어 건강식의 대명사처럼 여겨지는 지중해 식단보다도 더 효과가 좋다고 주장하잖아요. 이야, 이건 정말 대담한 비교입니다. 자, 그럼 이론은 알겠는데 이 새로운 관점을 우리 식탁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아마 지금부터 보여드릴 걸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가 그동안 죄책감 느끼면서 피하고 또 피했던 바로 그 금지된 음식들을 다시 만나볼 시간이거든요.
이 두 식단의 권장사항을 한번 보세요. 와, 이건 뭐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죠? 어제의 독이 오늘의 약이 된 격입니다. 저지방 식단에서는 제발 피하세요 했던 육류, 달걀, 전지방 유제품을 고지방 식단에서는 오히려 이게 건강의 핵심입니다. 마음껏 드세요 하고 적극 권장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고지방 식단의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고소한 전지방 우유와 치즈, 완전식품이라고 불리는 달걀, 그리고 세상에 기름진 삼겹살까지요. 네, 맞아요. 우리가 정말 오랫동안 건강에 최대적으로 생각했던 바로 그 음식들입니다. 놀랍죠? 자, 이제 슬슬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단순히 오늘 저녁 뭐 먹지? 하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이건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아무런 의심 없이 믿어왔던 건강 상식 그 자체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를 딱 한 문장으로 줄인다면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비만과 온갖 질병의 원인이라고 철석같이 믿으면서 두려워했던 바로 그 지방이 사실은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초석이 될 수 있다는 것. 이건 정말 거대한 생각의 전환이죠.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반세기, 그러니까 오십 년 동안이나 국가적으로 이어진 공식적인 건강 조언이 틀렸다면, 지금 우리가 이건 과학이야, 진리야 라고 믿고 있는 또 다른 상식 중에는 과연 어떤 걸 의심해 봐야 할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